이거 따인 적이 절대 없는데.
나이스! 오.
<laughs>
아이콘 저 사람 잘하는 사람이에요?
네, 좀 유명해요.
오. 와, 지금 그런 유명인들과 쇼스나 타이밍으로 나와가지고.
네. 컨디? 예전.
네. 나이스.
상자사. 또 투쇼인 것 같은데 잠시만요.
네.
제가
버닝 걸고 있을게요.
같이 버닝으로 나가요. 하나, 둘, 셋. 아이고.
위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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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오른쪽 하나. 둘 다 오른쪽이긴 했어요. 하나 하나 넘어갔다. 둘 다 없어요. 둘 다 없어요. 이 사람 설대비만 째고 있어요 지금. 설대비. 다운 다운 다운.
아, 쓰리깡.
아, 이 사람 과연 머리로 돈 거 알 거고.
쇼 봐야 될 것 같은데.
보여주나? 이야!
오, 나이스. 컨디?
쏘다폭 쏘다폭.
또 같은 포지션인 것 같은데. 시간 좀 쓸까요?
네.
시간 좀 쓰면 롱으로 오거든요? 폭 던지고. 저 그 폭만 빼고 올게요.
네.
안 날라오네.
투쇼.
나이스.
폭 조심.
40초, 40초. 40초에 가죠.
폭, 저 길게 한번 굴려볼게요.
네. 바로 앞에 있었다. 쇼딘에 있었어요 방금.
네. 패스, 저 패스할게요. 버닝 당하면.
네. 하나, 둘, 셋. 오른쪽 위에, 오른쪽 위에.
저 폭 하나 안 빠져가지고.
왼쪽 밑에 다운.
나이스.
오른쪽 위에였던 앤데? 이러면 아닌가? 저 대기하고 있을게요. 나이스. 저 버닝 잘 걸리죠?
네. 이기나?
이러면 뭐 어디 burrow하겠다. 바로 멸망.
나이스.
나이스 예측샷. <laughs> 뻔하지 뻔하지.
저 바로 쇼 갈게요.
네. 바로 롱 볼게요.
숏 없는데요?
어디 또 burrow? 저걸 패스하고 저기 머리폭 빼는 게.
예.
사우도 사우도.
빠질게요, 빠질게요.
사우도 예샷.
위폭 던질게요, 위폭.
네. 그럼 제가 그럼 얘 컨디 컨디 3컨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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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컨디.
아직 있어요?
이제 모르겠어요.
대기 중.
안 보여요? 롱폭 롱폭 롱폭. 아.
설대에 던질게요, 설대. 설대 클.
사우도. 컨디 컨디.
아, 꼬였어.
3컨디 있었어요 방금. 3컨디 3컨디.
아이고.
와 까비. 아우. 이번에 포 아낄게요.
네.
스나 럽샷. 아. 이게 럽샷이 뜨네. 롱 안 보여요 이 사람 걸로. 숏 보는 중 이 사람. 숏다운.
나이스. 무띠.
녹 뒤에 A만 찍히고.
아, 손이 왜 이렇게 꼬이지? 아, 아니, 보호대 빼야겠다.
와. 아, 이거 무적 포지네 저거. 꼭 없으면 못 이길 것 같은데요, 저 포지?
아, 나 흑룡이라고.
오른쪽 위에 앉아있고 가운데에 서 있는 게 빡세네, 솔직히.
어떻게 뚫지? 근데 이거 안 놓치면은 따거든요?
네.
근데 자꾸 샷을 놓쳐가지고 못 따서.
가운 컨디 실각에 있었어요 방금.
네.
컨디 3방만 보던 자리. 3컨디였어요? 빠졌다, 빠졌다.
네.
3컨디 그대로. 3컨디 폭 날리고 올게요. 못 본 것 같으니까.
4, 5도 예샷인데요? 4, 5도.
아, 나이스.
나이스.
바로 가보죠.
또 그럴 것 같은데.
하나,
제가 잠시만요.
네, 폭으로.
제가 머리 위로 올릴게요.
네, 하나.
둘, 셋.
어, 너무 빨리 나갔다. 올린에 다운. 나이스.
<laughs>
오, 폭 올리는 거 지리인데요?
이 럼블로 하면 못 피해요.
그러니까 올린지도 모르는 것 같은데요, 쟤?
그럴 때 어떻게 하지?
얘네 또 위폭은 잘 날릴 것 같으니까.
더 푸시.
하나. 제가 롱풀 할게요. 둘. 쇼답, 쇼답.
쇼다?
쇼답 다운, 쇼답 다운, 쇼답 다운.
나이스.
삼박이랑 왼벽 조심. 삼박 왼벽.
네.
삼박이랑 왼벽 있어요 그대로.
저 직구 던질게요. 제가 던질 테니까 나가면 돼요.
네. 네. 타이밍 말해주세요.
네. 하나, 둘, 셋.
왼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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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벽.
필.
왼벽 왼벽. 나이스.
나이스.
오, 아 확실히 럼블이 사기인 것 같아요.
네.
다시 사야 되나?
<laughs> 럼블 왜 팔았어요?
근데 저 막 서든에 이제 흥미가 약간 떨어져. 얘네 위포 바뀌었다가 하나 하나 날렸어요 이제.
손이 왜 이렇게 꼬이지? 정면 셋인 것 같아요.
어,
럭셔리 필.
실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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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구리.
네. 버닝 짧게 나가볼게요.
저도 뒤에서 같이 나가볼게요.
격자
왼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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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졌다. 오, 정면 정면 나왔어요.
럭셔리 필.
하나 둘 셋.
대각.
아, two shot 봐야겠다. 어, 이게
패스 몰라요? 둘 다 필, 둘 다 필.
끝은 아닐 거예요. 메롱.
아,
<clears throat> 대기, 대기.
아 ADHD 환자 같네 이거. 보여줘 보여줘. 아! 나이스.
나이스!
또 멸망 날라올 각이니까 한번 빼주고 폭 구경 한번 해주고.
개도를 것 같거든요? 일단 쳐다볼게요.
이제 쳐다보면서 할게요.
그 직구랑 나가는 거 한 번 더 할까요?
어, 저 그럼 역폭 한번 날리고 할게요.
네.
이번엔 컨디로 나갈게요. 하나 둘 네.
그러면은 그냥 롱폭 던질게요.
아, 저 그럼 사리고 있을게요.
누군가 맞았는데? 어디 맞았는지 모르겠어요. 픽사는 체크할게요.
쇼 앞에 있다.
왼벽.
저 쇼스나 볼게요. 얇게.
예, 정면 하나 있어요.
쇼 다운 다운. 나이스.
네.
동진이 형이 또 방금 무빙을 잘 쳐서 시간 뻐겨줘가지고 이겼어요.
어, 아, 역대각. 사운드, 점프 사운드.
나이스. 너 롱 나가시면 같이 나갈게요.
나갈게요. 찬방이 있어요.
다운.
나이스.
나이스. 끝났다.
이겼네?
와, 저희 이렇게 잘했나요? <laughs>
이거 다 첫판부터 녹화해가지고 이거 올려야겠다.
나이스.
아, 근데 F9로 해서 화질이 별로려나? 짧게 나가볼게요. 라플인 것 같은데 하나?
라플 라플 맞아요. 격자 다운.
대각, 대각 하나 있어요?
어?
킬만 먹으면 되니까.
9킬 차이니까 진짜 던지는 거 아니면은 1라에 1킬만 따도 이기는.
나이스.
쇼답 붙었다. 쇼답 쇼답 쇼답.
네.
라플 있어요? 나이스.